이 시간 말씀을 어, 나누기 전에 우리가 어, 많은 어, 학생들 교육부서부터 시작해서 또 청년, 장년에 이르기까지 어, 행복 모임 십 주를 이번 주까지 끝냈습니다. 또 화요 전도도 열심히 하셨고 또 행복 모임을 통하여서 참 많은 간증들이 있었습니다. 음, 또 많은 분들 행복 모임 중에 베스트 작정했던 분들이 여러분이 교회 나와서 등록을 하셨고, 또 오늘 신상민 안수사님 나오지 못했습니다. 어, 그분은 베스트를, 그분이 이렇게 뇌출혈로 인해서 반쪽을 쓸 수 없는, 그럴 수도 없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십 주 동안 얼마나 그분을 초청해서 복음을 선포했는데 그 십 주 동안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움직이지도 못한 분이 팔에 한쪽은 완전히 마비가 돼서, 어, 그렇게 했는데, 예, 팔이 움직여지고 걷는 것도 그 제대로 걷지를 못하는데 걷는 속도도 빨라지고 자신의 몸에 일어난 변화를 보면서, 그건 누가 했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말 복음을 선포하니까 하나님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뭐 몇 주차 때 이렇게 교회로 초청했더니만 자기가 몸이 불편하니까 다른 성도들에게 폐가 될까 봐 용기를 못 냈다는 것입니다. 아마 어젠가 십 주차 끝나고 난 다음에 어, 신상민 집사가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몸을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는데, 어, 전에는 다른 분에게 폐가 될까 봐 그 염려가 되었지만, 어, 이번 주부터 낫겠다고. 여러분, 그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하십니다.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곳에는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마비된 모든 신경과 근육들이 풀려지게 되어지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어, 행복 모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청년부 문찬미, 어, 청년이 십 주 동안, 저도 그 사진을 매주마다 보면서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회사 앞에서 청년들이 퇴근해가지고 그 자리 거기 모여가지고 행복 모임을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직접 간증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일성도교회 청년부 문찬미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행복 모임을 통해 받았던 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에 들어와 국제회의를 기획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한 지는 삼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저에게는 직장에서 만나고 사귀게 된 아주 가까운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이 친구는 어렸을 때에는 교회에 잘 다녔고 대학생이 돼서까지 교회에서 많은 활동을 도맡아 할 정도로 신실한 친구였습니다. 그러던 중 교회 친구들과 목사님에게 큰 상처를 받게 되었고 이를 이유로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친구에게 교회는 좋은 곳이니 한번 다시 나가봐 말을 가끔 건네기는 했지만 당시 저에게는 회사에 적응하고 인정받을 만한 성과를 내고 나의 배움과 성장이 더 우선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앞으로 나를 어떻게 더 크게 사용하실까, 하나님의 비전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꿈을 키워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 친구에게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신은 퇴사를 할 것이고 그 이유는 몸이 아픈 가족을 돌보기 위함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평상시 너무나 밝고 따뜻한 친구였어서 그 소식을 들은 저는 너무나 놀랐습니다. 이 친구가 고등학생이었을 때부터 어머니가 아프셨고 친구는 그동안 학업과 회사 일 그리고 어머니 간병을 같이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머니 병세가 악화되었고 이제는 시간이 정말 많이 남지 않았다 전해주었습니다. 너무 놀란 저는 어떤 위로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랜 기간 준비해온 듯 담담히 이야기를 전하는 친구의 모습에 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다시 한국으로 부르시고 이 직장에 다니게 하신 이유는 나의 성공을 위함이 아니라 이 상처 입은 한 영혼을 위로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을요. 저는 이 마음을 친구에게 전해주고 싶었고 친구에게 하늘 소망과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음을 편지에 적었습니다. 그리고 차마 그 편지를 전해주기 전 안타깝게도 친구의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장례식에 찾아가 친구와 함께 울어주며 그 편지를 전해주었습니다. 그로부터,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난 후 저는 마음속에 늘 품고 있던 이 친구를 행복 모임에 초대했습니다. 친구는 흔쾌히 나와주겠다고 하였습니다. 기쁜 마음에 행복 모임 인도를 준비하던 중 그 주차에 나눠야 하는 말씀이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 겁이 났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이 친구를 다른 날 부르고 싶었습니다. 질병으로 어머니를 떠나보낸 친구에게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분이야 라고 전하기가 두려웠고 마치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행복 모임 팀원들에게 이 상황을 전달하고 기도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제 걱정이 작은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음을 다시금 증명해 주셨습니다. 행복 모임에서 나눠준 친구의 고백은 놀라웠습니다. 자신이 어머니를 떠나보내고 힘들어할 때 자기에게 가장 힘이 되어준 것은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에게 상처를 주고 자기가 멀리했던 교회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다시 자기에게 가장 큰 위로를 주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례식장에서 건네주었던 그 편지를 가족들과 돌려보면서 힘을 얻었고 다시금 교회에 나와보겠다 다짐했다고 합니다. 결국 복음이 이 친구와 가족들을 다시 세우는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감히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이 친구의 마음을 치유하기 원하셨고 부족한 저와 저희 행복 모임 팀원들의 간증과 고백들을 통하여 복음이 흘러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친구를 통하여 고통 중에도 역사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내가 정말 바라보아야 할 곳, 내 마음이 향해야 할 곳은 나의 성공, 돈, 명예 그 어떤 것도 아니라 상처 입은 작은 한 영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직 친구의 아픔이 온전히 회복되지 않아서 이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 매우 조심스럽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친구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킬 것을 확신합니다. 저도 가까이에서 이 친구를 위해 꾸준히 기도하고 복음 가운데로 인도하기에 힘쓸 것입니다. 너무도 부족한 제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신실하신 일을 행하신 그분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옆에 분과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요. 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어, 행복 모임을 하다 보면 계속 복음을 선포하기 때문에 내가 살아납니다. 우리 장로님들도 여러분이 행복 모임에 직접 인도하시고 팀으로도 참여하시고 안수사님, 권사님들도 주중에도 세 명, 네 명 이렇게 모여서 하나, 어, 행복 모임을 하시고 사진을 올리시고 정말 행복해 하시는 모습들을 볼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더 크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선포한 복음이 결코 떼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이 누리든지 복음을 들은 사람이 누리든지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육부서도 이렇게 어, 해피키즈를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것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신학자 폴 틸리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무관심은 죄다. 무관심은 죄다. 영혼에 대한 무관심은 죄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정신분석학자인 프로이트는 말하기를 무관심한 것도 병이지만 한 가지 일에만 집착하는 것은 더 큰 병이다. 우리가 무관심하는 것도 병이지만은 한 가지 일에 완전히 집착, 집착하는 것은 더 큰 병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어디에 관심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삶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장원을 경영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겠습니까? 사람을 딱 봐도 헤어스타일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미장원을 경영하는 분들은 헤어스타일에 관심이 있겠지요. 또 음식점을 경영하는 분들은 어디를 가도 무엇을 먹어도 맛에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일에 관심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르다와 마리아는 관심 분야가 달랐습니다. 베다니란 동네에 부모 없이 삼남매가 살았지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삼남매가 살았습니다. 언니 마르다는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을 하게 됩니다. 초청을 받아서 예수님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마르다는, 언니는 예수님을 오셨으니까 예수님께 무엇을 대접할까 온 마음을 쏟고 거기에 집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뭘 좋아하실까? 그래서 음식 준비에 분주한 것입니다. 거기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음식을 준비하는데 막 이렇게 주님은 와 계시고 마음은 바쁜데 마리아는 동생은 도와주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발 앞에 딱 엎드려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얄밉기도 하고 언니 마르다가 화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마르다는 준비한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그 상황을 볼 때 아마 마르다가 그 마리아에게 도와달라고 말하기도 하고 눈짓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마리아는 언니를 돕지 않습니다. 급기야 이 마르다는 예수님께 가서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나 혼자 일하는 것을 이렇게 바쁘게 분주하게 일하는 것 주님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동생은 도와주지도 않습니다. 주님이 동생에게 말을 해서 언니를 도와주라고 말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마르다의 관심은 음식을 준비해서 예수님을 대접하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내 집에 손님이 왔는데 음식을 만들어서 대접하는 게 얼마나 귀합니까? 이 마르다는 그러니까 음식 준비하는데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그때 마리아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삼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으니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주의 발치에 앉아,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발 아래에 앉아서 말씀 듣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언니와는 좀 다르죠? 주님이 우리 집에 오셨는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 말씀 듣는데 발 앞에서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에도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 마리아는 항상 주님의 발치 앞에 발 아래 엎드려서 말씀 듣는 것을 최우선 순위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늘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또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중요한 것은 마르다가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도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합니까? 또 마리아가 말씀 듣는 것도 귀하지만은 주님께서 무엇이 중요한가? 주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누가 좋은 편을 택했다고 말합니까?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했다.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빼앗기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듣는 마리아는 그 말씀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음식을 대접하는 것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말씀 듣는 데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은 주님의 마음을 읽는 영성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도 마찬가지겠지요. 그런데 내가 좋으면은 예수님도 좋아하시겠지 생각하고 자기 방식대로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주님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일부터 부흥회가 시작되는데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은혜를 받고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한 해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 달 남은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한 해를 계획하는 그 은혜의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마리아처럼 말씀 듣는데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가끔 보면은 이제 찬양 대원들은 찬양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에도 우리 찬양대가 새벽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두 분만 서면은 우리 찬양대 할 일은 다 했다. 이번 부흥회 끝. 그 다음부터 참석 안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봉사하고 안내하고 찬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백부장 고넬료가 일가 친구들을 모아놓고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여서 말씀을 듣습니다. 얼마나 사모했던지 베드로가 올 때 그 앞에 엎드려서 절하면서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부 출신이잖아요. 백부장은 로마 군대 백부장입니다. 얼마든지 우울감을 가지고 베드로를 대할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이 백부장이 얼마나 사모했던지 그 어부 출신 베드로 앞에 무릎을 꿇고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여러분, 하늘산 기도원에 가야만 성령 받는 것 아닙니다. 삼각산 기도원에 올라가야만 성령 받는 것 아닙니다. 고넬료 가정에서 모여서 말씀을 듣는 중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신 줄 믿습니다. 말씀에 집중할 때에 그게 모인 모든 사람께 성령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참석해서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한 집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를 누르고 있던 모든 염려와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에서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에 은혜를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대방을 가장 대접을 하고 상대방을 존중히 여기는 것은 상대방의 말을 잘 경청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어, 대통령하고 독대를 하고 초청을 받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 앞에서 여러분 어떤 자세로 말씀을 듣겠습니까? 핸드폰 만지면서 확인하면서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집중해서 듣는 것은 하나님을 최고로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상대하고 말을 하는데 그분이 제대로 듣지 않고 핸드폰만 마짐지작거린다면은 여러분 굉장히 자존심 상할걸요? 이분 나를 무시하나? 그러나 반대로 그 사람의 말을 공감하면서 들어주고 경청할 때에 아, 이 사람이 나를 존중히 여기는구나. 저는 우리 교역자들 회의할 때 좀 그렇게 합니다. 누가 설교를 하든지 우리가 먼저 집중하고 반응해야 된다. 그럴 때 상대방은 그걸 가장 존중해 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하든 설교를 하든 왔다 갔다 하면서 듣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은 상대방을 무시하는 거겠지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높인다는 것은, 주님을 존중히 여긴다는 것은 그분이 말씀 앞에 우리가 경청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그 발치에 엎드려서, 그 발 앞에 엎드려서 말씀을 집중하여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하였다. 그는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먼저 보내주셔요. 문제 해결할 때도 말씀을 주시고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경 한 절만 더 읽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같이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느냐?
순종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러분, 우리가 번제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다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듣는 것이 짐승을 잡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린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을 최고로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귀한 것일수록 그냥 얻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대가 지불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성령 받았던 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열흘 동안 오로지 기도에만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흘 동안 그 모여서 기도한다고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에 오순절날 모인 모든 사람, 각 사람 위에 성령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 위기는 다른 것 아닙니다. 성령이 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성령 받기 위해서 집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빼앗기고 은혜를 빼앗기고 믿음을 빼앗기고 다 빼앗겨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월말이고 또 연말이기 때문에 다들 바쁘겠지만은 새벽과 낮, 밤 시간 시간 참석하셔서 문제 해결받고 기도응답받고 은혜 받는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